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감사의 눈을 가지고 돌아보면 감사할 제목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영적인 소경에서 벗어나와 영적인 눈을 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허락하신 것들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발견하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칠십팔 장 참 아름다워라 찬양하겠습니다. 오늘 주차하시고 탁 내리시면서 꽃내음, 풀내음 맡으셨어요? 아, 너무 공기가 좋은 것 같아요. 이 찬양이 생각났습니다. 사백칠십팔 장 찬양하겠습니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해와 저녁노을 밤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산에 부는 바람과 잔잔한 시냇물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큰 뜻을 나 알 듯 하도다. 아멘. 아멘. 오늘 민수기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좀 긴 본문이지만 중요한 메시지가 있는 본문이거든요. 집중하셔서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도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들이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리라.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 수인 사십 일의 하루를 일 년으로 쳐서 그 사십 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거니와 모여 나를 거역하는 이 악한 온 회중에게 내가 반드시 이같이 행하리니 그들이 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함께 읽습니다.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아멘. 예, 오늘 또 역시 맨 앞자리에는 아무도 안 앉으셨네요. <laughs> 앞으로는 안 깔겠습니다. <laughs> 아, 오늘 아, 설교 제목이 삼불입니다. 삼불. 이게 쓰리 달러스가 아니라 삼불 형제가 있어요. 들어보셨나요? 삼불 형제. 우리 신앙생활에 종종 찾아오는 삼불 형제, 그리고 절대로 같이 친해지면 안 되는 삼불 형제를 제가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삼불 형제의 맏형의 이름이 있어요. 불신입니다. 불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불신이 나타나요. 아, 배경을 설명을 드렸죠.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지금 정탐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믿음으로 보고했어요. 아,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이길 수 있다. 그러나 나머지 열 명의 정탐꾼이 부정적인 보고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두 명의 믿음의 보고를 따르지 않고 회중 전체가, 국민 전체가 부정적인 보고를 따랐어요. 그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바로 눈앞에 두고 보고 온 그 사람들을 향해서 아니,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이 땅은 우리의 땅이 될 거야 라고 말하지 않고 안 되겠네, 부정적으로 했다는 것이죠. 불신했다는 것입니다. 불신. 자, 약속을 믿지 않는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는다는 것은 단순한 판단 착오가 아닙니다. 더 깊이 그 영적인 뿌리를 타고 들어가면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리고 선하심을 의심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선하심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약속도 신뢰할 것입니다. 그러나 약속을 신뢰하지 않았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지 않는 거예요. 불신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도 불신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 성경 속에서 자신의 말씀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분으로 자기를 소개하세요. 그러한 하나님의 성품 자체를 믿지 않는 것이 이 불신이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단지 뭘 믿느냐, what to believe 라기보다는 우리가 누구를 믿느냐의 문제거든요. 약속을 믿지 않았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인격을 신뢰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이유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큰 상처를 낸 이유였다는 것이죠. 자, 삼불 형제 맏형입니다. 불신. 그 중간 둘째 동생 이름이 있어요.
불만, 불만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십칠 절에 이 악한 회중이 라고 돼 있어요. 이 악한 회중이 어느 때까지 나를 원망하겠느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evil congregation, 악한 회중이라고 평가하십니다. 이건 상당히 무서운 평가죠. 하나님의 평가가 악하대요. 이 회중들이. 이 공동체 전체가 하나님의 계획을 거스르는 반역자가 된 것이죠, 지금. 자, 불만, 또 원망, 이것은 믿음의 반대편에 있는 태도입니다. 신뢰의 반대편에 있는 태도이죠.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이후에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원망했어요. 한두 번이 아니죠. 어제 우리 본문 보면 열 번이나, 열 번이나 하나님께 원망하고 신뢰하지 않고 도리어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불의하고 무능한 지도자로 묘사했어요. 선을 넘은 것입니다. 선을 넘어도 한참 넘은 것이죠. 단순한 어떤 서운한 감정 표현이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공격적인 불신입니다. 그리고 이런 원망을 계속하면요, 나의 영혼도 망가지지만 오늘 하나님의 평가, evil congregation, 악한 회중, 자신도 망치지만 공동체를 이 바이러스로 전염시키는, 공동체를 하나님 앞에서 망치는 아주 큰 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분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 원망하는 것, 불만하는 것, 이것을 악으로 규정하신다. 저와 여러분이 이 본문을 통해서 단순히 입에서 나오는 원망과 불평이 그냥 내 감정적 표현이지, 나도 좀 속풀이 좀 하자고 그렇게 여길 것이 아니라 우리 이것을 영적인 아주 serious한 이슈로 우리가 분명하게 분별하고 우리가 원망과 불만에서 멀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 삼불 형제의 막내 동생이 있어요. 방금 것과 조금 비슷할 수 있는데 불평, 불평, 불평. 아, 오늘 본문 삼십칠 절에 보면 그 땅을 악평하여, 그 땅을 악평하여 회중으로 하여금 원망하게 한 사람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악평했고 악평 때문에 원망했어요. 그렇죠? 이걸 좀 구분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저도 그래서 불만과 불평을 좀 구분하였습니다. 불평, 악평. 자, 지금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을 약속의 땅이라고 말씀하셨고 선물로 주신 것이잖아요. 그 백성에게. 근데 지금 이 땅을 악평하는 행동, 이것은 어떤 행동일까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거절하는 것이죠. 좋지 않다라고 여기는 거예요.
종종 우리가 이렇게 태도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에 대한 악평, 단순히 내가 객관적 잣대를 볼 때 장점과 단점을 따지는 그런 행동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선물에 대해서 우리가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자체를 경멸하는 행위입니다. 감사 대신 불신, 경외 대신 경멸, 결국 하나님이 주신 선물과 그 선물을 주신 하나님 자신에게 모욕감을 주는 것이죠. 왜 이런 걸 나에게 주냐고. 어떻게 이런 걸 나에게 줄 수 있냐고. 당신이 그러고도 선하신 하나님이시냐고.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이 삼불 형제, 불신, 불만, 불평, 불신은 하나님의 인격을 거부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또 불만은 evil congregation, 악한 자로 규정될 수 있는 영적인 질병입니다. 또 불평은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고 더 나아가서 경멸할 수 있는 것이다. 우리 신앙생활에 이 삼불 형제가 때때로 시시 때때로 찾아와요. 안 찾아오시는 분 계세요? 저도 찾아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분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삼불 형제 찾아올 때 확실하게 내쫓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삼불 형제의 반대가 있어요. 예. 첫째, 불신의 반대말 무엇일까요? 믿음이죠. 믿음. 하나님에 대한 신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인격을 믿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분명히 이 아침 이 기도의 자리로 나오시면서 마음에 기쁨이 있었을 것이에요. 내 마음의 두려움보다는 평안과 안정감과 기대가 있으실 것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의 축복이죠. 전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시는 복을 마음껏 누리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불만의 반대말 무엇일까요? 감사. 감사입니다. 감사. 불만은 현재 상황에 대해서 계속해서 어, 불만하게 하고 부정적인 생각을 낳게 하지만 감사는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나게 해요. 주어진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할 수 있게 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정리해 봤어요. 불만은 우리를 영적인 소경으로 만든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만들어낸 얘기예요. 불만은 우리를 영적인 소경으로 만들어요. 하지만 감사는 우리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해줍니다. 정말 신기합니다. 우리가 감사하기 시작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조그마한 은혜의 실마리라도 발견한다면 그게 고구마 줄기처럼 캐진다는 거예요. 계속 계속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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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다 보면은 아, 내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했구나 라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제가 어제 참 제가 사랑하는 목사님과 이렇게 오랜 시간 교제를 했는데요. 이 목사님께서 교제하는 내내 아, 감사하다고 감사하다고 자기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너무 행복하다고 제가 민망할 정도로 계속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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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감사의 제목을 듣고 보니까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내가 감사할 게 더 많은 것 같은데. 이 작은 것에도 감사하시는 거예요. 자기는 너무너무 행복하다고. 저랑 같이 이렇게 마시는 아메리카노 마시는 것도 너무너무 행복하다고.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타주에서 잠깐 오셨는데 어제 날씨가 조금 흐릿했잖아요. 제가 아, 조지아 날씨가 원래 좋은데 이렇게 좀 비가 와서 좀 아쉽다. 그러니까 아니야. 비가 오는 것도 너무 감사하다고. 운치가 있고 얼마나 좋으냐고. 저 배운 게 있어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여러분 감사하고 계십니까? 감사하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하면 불만, 원망 떠나갈 줄 믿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의 심령에 불만이 들어올 여유가 없어요. 그리고 그 감사는 우리의 삶에 이미 베풀어진, 이미 베풀어진 그 은혜를 발견하게 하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불평. 불평의 반대말 무엇일까요? 아, 이거 찾느라 좀 힘들었어요. 뭘까? 찬양. 내 입술에서 불평 나오기보다 찬양하는 것이죠. 찬양하는 거예요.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이 시편의 고백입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참 그 가사가 의미 있는 것 같아요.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우리의 마음속에 여러 가지 생각이 있죠. 여러 가지 감정이 있습니다. 때때로 여러 가지 인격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 모든 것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오늘도 차에서 내리는데 풀내음이 얼마나 좋은지 찬양이 막 나오는 거예요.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찬양해야 할 제목 많은 줄 믿습니다. 찬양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가 찬양하고 감사하고 그러면 이 삼불 형제 도저히 발을 디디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 예, 요즘은 유튜브에도 좋은 찬양이 많이 있어요. 유튜브에서 다른 거 보지 마시고 찬양 틀어놓으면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찬양으로 내 삶을 감싸 안아보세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정하고 그분의 주권을 기뻐하며 그렇게 찬양해 보세요. 저는 저희 교회 성도분들 중에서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있죠. 제가 그 어려움을 함께 고뚜루하며 함께 걸어가며 참 마음 아프게 기도하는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아, 이 가정은 반드시 복을 받겠다 라는 확신이 드는 가정들이 있어요. 어떤 가정이냐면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면 저에게도 감동이 돼요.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네? 제가 표현하지 않지만 제 마음에도 감동이 돼요. 하나님이 감동하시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대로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을 드리기보다 상처를 내었지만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을 드린다면 주님이 얼마나 우리 인생을 축복하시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마음을 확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들어 주를 찬양하리라. 주를 바라보리라. 언제나 어떤 상황 속에서나 하나님을 찬양하세요. 힘들 때 어려울 때 더더욱 찬양하세요. 그 찬양이 어렵다는 거 주님이 왜 모르시겠어요? 다 아시지. 그렇게 아시기 때문에 감동받으십니다. 감동받으세요. 우리 모두가 이 삼불 형제와 가까이 놀지 말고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주님의 마음에 감동드리고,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늘문을 여시고 복을 쏟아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의 신앙생활을 스캔해 보세요. 우리는 주님의 마음에 아픔을 드리는가, 근심을 드리는가, 아니면 기쁨과 감동을 드리는가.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또 감사로 찬양으로 살게 하옵소서. 받은 말씀 가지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오존귀하신 주님 영광 받아주시고, 오존귀하신 주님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또 원망과 불평보다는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 존귀하신 주님, 주님께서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베풀어 주신 놀라운 축복들, 우리가 그 어느 것 하나도 간과하지 아니하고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그 제목을 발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 존귀하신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우리의 영을 깨워주시고, 하나님 믿음의 눈을 들어 영적인 눈을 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와 축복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나의 입술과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고, 오 존귀하신 주님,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아버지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지는 아름다운 예배가 되어 찬양의 향기가 되어 감사의 고백이 되어 주님의 마음에 상달될 뿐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기쁨을 드리고 감동을 드리고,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하늘문을 여시고 복을 쏟아주시는 인생으로 만들어주시고 채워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속에 주님 이러한 은혜를, 이러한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자, 우리 이어서 우리 가정을 위해서 한번 기도할까요? 여러분, 가정에서도, 가정도 공동체입니다. 가정에서도 원망하고 한 사람이라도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러면 그 가정의 영적인 분위기가 부정적이 되죠. 바이러스가 퍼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이 새벽에 기도하러 오셨는데 저와 여러분이 바이러스가 아니라 백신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부정적인 말이 나올 때 감사를 하고 찬양을 하고 우리 영적으로 속지 말자고, 마귀에게 속지 말자고, 하나님을 바라보자고, 그렇게 여러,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가정에 파수꾼이 되어 가정을 살리는, 영적으로 생명을 주는 그런 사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각 사람의 가정을 위해 또 교우들의 가정을 위해 중보하실 때 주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악한 백성이 되지 않고 선한 백성이 되게 하시고 신뢰와 또 감사와 찬양으로 그 이 우리에게 주신 이 소중한 가족 공동체를 아름답게 만들어갈 수 있도록, 세워갈 수 있도록 축복해달라고 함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우들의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가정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또 올바로 은혜 가운데 능력 가운데 세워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새벽 예배 나온 우리 모두가 우리의 가정을 영적으로 밝게 만들고 빛이 되고 하나님의 사명자가 되고, 주님, 설사 이 삼불 형제가 찾아올지라도 문을 걸어 잠그고 문을 열어주지 말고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찬양을 잊지 않고 여전히 주님을 찬양하는 아버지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그러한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가 우리의 가정을 소중한 가정, 내가 사랑하는 우리 가정을 아름답게 세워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영적인 분별력 주시고 또 능력 주시고 감사할 수 있게 하시고 찬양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소중한 가족 공동체를 아름답게 믿음 안에서 세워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아, 오늘 본문에 악한 백성이라고 평가된 이스라엘 민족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하나님의 그 수많은 은혜를 경험하고도 악한 백성으로 전락하는 것 너무나 안타까운 영적인 현실이에요. 어, 저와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교훈 삼아서 반면교사 삼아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의의 백성이라, 자랑스러운 백성이라 인정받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미 다 말씀드렸어요. 그 방법을 신뢰하고 감사하고 찬양하자. 우리 공동체 가운데 원망과 불평이 싹트려고 할 때 그것도 우리가 잘 분별해야 돼. 감사할 제목이 이렇게 많은데 왜 우리가 원망하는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제목과 시간이 이렇게 많은데 우리가 찬양해야지 불평하지 말자고. 불평하면 해결될 수 있는 문제도 안 될 수 있지만 찬양과 감사를 할 때 불가능한 문제도 해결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함께 교회를 위해 기도하시고 또 개인 기도 이어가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 올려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존귀하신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을 우리가 사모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 베풀어 주신 주님의 능력, 주님의 선하심, 인자하심 얼마나 많은지요. 찬양의 제목, 감사의 제목이 얼마나 많은지요. 주님, 우리의 입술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거룩하게 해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교회를 진정으로 사랑하게 하시고 또 사랑하는 주님의 공동체를 아름답게 주님의 방법대로 세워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 존귀하신 주님, 우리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마음속에 가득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가 넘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작은 것에도 감사할 때 하나님 그 작은 것만 주지 않으시고 큰 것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사소한 것에도 하나님을 찬양할 때 사소한 제목만으로 찬양한 것이 아니라 큰 제목으로도 찬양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 존귀하신 주님, 우리의 삶을 주께 올려드리니, 우리의 공동체를 주님께 올려드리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교회를 지켜주시고 아버지 주님께서 사랑하시고 지금까지 은혜 베풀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많은 복을 주셨는데 우리가 받은 복을 세워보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는 우리 각 개인과 가정과 교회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차서, 하나님의 능력이 가득 차서 주님의 선하심과 주님의 인자하심을 마음껏 찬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